그러나 법원은 피의자들의 혐의 사실과 고의 등의 다툼의 여지가 있고 증거인멸이나 도망의 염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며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주택가를 달리던 회색 에스유브이가 멈춰선 뒤 초등학생 두 명이 도망치듯 멀리 뛰어갑니다. 차 안에 있던 이십 대 남성 세 명이 아이들에게 귀엽다, 집에 데려다 주겠다고 하자 아이들이 달아난 겁니다. 이른바 서울 서대문구 초등생 유괴 미수로 알려진 모습입니다.
놀랬죠. 충격받았지. 갖고 애한테 주의를 주는데도 불안하죠.
남성들은 중고등학교 동창 사이로 밥을 먹고 집에 가다 아이들을 보고 즉흥적으로 범행을 결심했다고 진술한 걸로 경찰은 전했습니다. 이들은 아이들이 놀라는 모습이 재밌어서 장난삼아 말을 걸었을 뿐 실제 차에 태울 의도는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건 이틀 뒤인 지난달 삼십 일 신고를 처음 접수한 경찰은 차량을 제대로 측정하지 못한 채 범죄 관련성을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다가 비슷한 신고가 이어지자 현장 씨씨티비 영상을 뒤늦게 확보해 피의자들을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피의자 세 명 중 적극적으로 유괴를 시도한 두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아이들한테 왜 집에 데려다 주겠다고 한 건가요?